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온입니다. 업비트에서 비트코인 골드가 상장 폐지되면서 비트코인 골드의 하락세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저는 비트코인 골드를 십칠 년도 불장 때 잠깐 거래하고 그때 이후로 한 번도 거래를 안 한 코인이었는데 오늘 이렇게 상장 폐지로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업비트 측에서 상장 폐지 이유를 올려두었는데 보면은 가상자산 운영의 투명성과 사업의 실제성, 그리고 지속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했고 이에 충족되지 않아서 상장 폐지를 결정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비트코인 골드라는 종목을 제가 깊게 알고 있는 건 아니지만 가장 큰 이유로 유동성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차트로 보면 중간중간 어느 정도 펌핑이 나왔던 구간도 있지만 오래가지 못했고, 이거를 주봉으로 당겨보면은 가격은 계속해서 한자리에 머무는데 중간중간 큰 거래량만 계속 있습니다. 자, 이거를 자전거래로 유저를 모았던 것 같습니다. 즉 코인 자체가 개발이나 브이씨의 투자 여치로 성장하는 코인이 아니라 순수하게 시장에서만 가격이 만들어지는 코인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골드의 커뮤니티를 보면은 가장 최근에 올라온 게시글이 올해 칠월이었습니다. 그동안 큰 소식 없이 방치되어 왔던 소리인데 비트코인 골드의 로드맵도 이십일 년도에 멈춰 있습니다. 비트코인 골드에 아무도 관심이 없다 보니 투자하려는 사람도 없고 투자하는 사람이 없으니 재단도 손을 놓아버린 것 같습니다. 아마 비트코인 골드를 계속 보셨던 분들이라면 유동성이 부족했던 부분을 눈치를 채웠을 것 같습니다. 상장한 거래소 목록을 보면 메이저라고 부를만한 거래소가 국내 거래소를 제외하면은 바이비트와 게이트아이오가 전부입니다. 그마저도 여기서는 거래량이 거의 안 나오고 있고 업비트와 빗썸 두 군데에서 거의 구십구 퍼센트의 거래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그렇고 알트코인 분석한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한두 가지 거래소에서 거래량이 몰빵되어 나오는 코인은 절대 좋은 코인이 아니라고 여러 번 설명드렸습니다. 유동성이 갇혀있다고 표현을 하는데 세력들이 장난치기 아주 적합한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장 메이저한 코인 몇 개만 검색해봐도 여러가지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고 골고루 거래량이 퍼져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솔라나가 그렇고 알더블유에이 대장의 온도도 그렇고 이렇게 다양한 거래소에서 골고루 거래량이 나오는 게 건전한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업비트에서 어느 정도 상장 폐지에 대한 기준을 제시해준 셈인데 유동성과 프로젝트 진행도, 즉 사업성입니다. 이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보면은 다음 상폐 코인을 예측하고 위험을 미리미리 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 중 어느 게 있느냐 하면 대표적으로 보라가 좀 많이 위험해 보입니다. 보라는 카카오에서 만든 코인이죠. 엔에프티와 피투이를 강점으로 만든 코인인데 어, 일단은 제가 지금 보라를 언급했다고 해서 이게 바로 상폐가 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자, 보라 홀더분들이 있다면은 이 부분을 좀 감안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계속해보자면 유동성 부분 보면 업비트에서 팔십육 퍼센트가 나오고 있는데 좋은 신호는 아닙니다. 보통 이렇게 국내 거래소 점유율이 높은 코인을 김치코인이라고 합니다.
보라의 경우 그 비율이 특히 높습니다. 이 정도면 한국인 말고는 투자하는 곳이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시가총액도 백사십육 밀로 되어 있는데 재단이 운영하는 코인치고 굉장히 낮은 축에 속합니다. 요즘 신생코인도 이백 밀부터 시작하는데 보라는 그보다 낮은 시가총액을 보이면서 철저하게 시장에서 외면된 종목입니다. 그리고 보라의 커뮤니티를 보면은 십사만 명의 팔로워가 있지만 최근 게시한 내용이 십이월 사일을 마지막으로 큰 소식이 없습니다. 중간중간 파트너십 내용이 있긴 한데 큰 하이프를 받고 있진 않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의 내용도 보면 카카오 프렌즈 아이피를 활용해서 게임을 출시하겠다고 예고를 했지만 이게 무려 일 년 전 내용입니다. 아직까지 출시가 안 된 것을 보면은 카카오 재단에서 손을 놔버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키에이지도 프로젝트에 포함되어 있는데 아키에이지 경우에는 이십오 년 삼월에 서비스 종료를 예고하면서 이 부분도 손을 놔버렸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라는 커뮤니티 활성도와 피투이 전략을 내세운 엔에프티 플랫폼 사업 모두 제대로 돌아간다는 느낌이 없습니다. 유동성 문제와 사업의 지속성 문제가 두드러지는 코인으로 보라도 조심해야 할 코인 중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업비트가 상장 폐지했던 종목 중 이렇게 뚜렷하게 이유를 알려준 코인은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십구 년도에 프라이버시 코인을 상장 폐지하겠다고 공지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모네로와 댐 그리고 라이트코인 같은 코인들이 줄상폐된 적이 있습니다. 아마 그때 이후로 처음인 것 같습니다. 나름 중요한 기준을 제시해준 만큼 코인 투자에 있어서 이 부분은 꼭 알고 가셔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보시면 저희 리온거래소 수수료 할인 링크 있습니다. 신규 가입 시 적용된 혜택이니까요. 아직 이용 안 해보신 분들 꼭 혜택 받고 이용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저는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